좋은 아침입니다. 아무리 자도 내가 철학을 너무 했다 보니까 내 존재감이 너무 큰 것 같아서 명상을 하고 잘래요. 아무리 자도 너무 머리 같은 느낌이라서 그냥 나는 가만히 명상 상태로 육체를 느끼면서 자연스러운 인간으로 살고 싶은데, 자연스럽게 살고 싶은데 자꾸 너무 머리가 인식이 돼가지고 아무리 자도 안 되고 뇌를 쉬고 싶다는 느낌일까 이래요. 지금은 뇌를 쉬고 싶은 느낌이에요. 좀 안전을 느껴서 그런 건지. 어제 유튜브 예능, 어제 강심장 봤는데 재밌었어요. 진짜 인생 몇 년을 고민하고 고민했으니까 거의 인생 내내 고민했으니까 이제는 그냥 나름의 안정을 답을 내려서 머리를 좀 그만하고 싶어요. 그냥 계속 멍 때리면서 살고 싶어요. 이게 바뀔지 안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는 좀 더 육체를 의식하고 살고 싶어요. 내 팔 관절이라던가. 이제는 생각이 많은 게 도움이 안 되고 그냥 뇌를 멈추고 싶은 느낌.
다른 뭐 육체는 존재감 별로 없이 느껴지는데 뇌만 좀 존재감 있게 느껴져. 그래서 멍 때리고 싶어. 그냥 계속 돌아가는 게 피곤한 것 같아요. 가사도 계속 생각하고 막 피곤한 것 같아요. 그냥 육체로 반복해서 자연스럽게 나오고 싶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때리면 안 되는데 옛날엔 때리지도 않았거든요. 지금은 자꾸 이래요. 어른 돼가지고 그냥 삶에 찌든 느낌이야. 머리가 지친 느낌. 사실 모르겠어요. 그냥 쉬고 싶을. 사실 잘 모르겠지만, 진짜 모르겠지만 원래부터 뇌는 발달을 했어야 됐나? 이건 발달한 상태로 그대로 두고 이거를 그냥 좀 더 잘 느끼는 거를 좀 내 육체를 더 인식하고 뭐 이러는 거를 더 그럴까요? 뇌는 그대로 두고, 아니면 뇌를 없애야 되는지, 뇌가 멈추고 육체를 인식해야 되는 건지, 내 몸 감각 이런 걸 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뭔가 뭘 한번 해보고 그냥 꾸준히 꾸준히 멍 때리고 싶어요. 모르겠어요. 이걸 그대로 둬야 되는지 멍을 때려서 없애야 되는지. 그냥 육체 감각을 더 좀 예민하게 인식을 하고 싶은 것 같아. 그냥 나 자신을 더 인식하고 싶은 것 같아. 지금은 둔감한 것 같아. 아파. <laughs> 안 둔감한 것 같아요. 너무 아픈데. 주먹, 이런 뾰족뾰족한 곳에 맞아.
주먹이 왜 뾰족한 줄 압니까? 더 아프라고 뾰족한 것 같아. 더 아프라고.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멍 때리고 싶어. 내 육체 감각을 더 인식하고 싶어. 옛날에는 답 얻기 위해서 엄청 생각했는데요. 답을 얻으려고. 지금은 뇌가 계속 돌아가는 게 쉬고 싶어요. 계속 멍 때리고 싶어요. 아무리 자도 5시에 일어났는데 2시간 더 자도 그대로예요. 계속 그대로였는데 바꾸고 싶어요. 아, 하품 참느라 <laughs> 시원하게 할걸. 이준님 강심장 재탕해야지. 또 봐야지. 재밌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도 음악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될게요. 음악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될게요. 그러고 싶어서요. 와, 깨달은 게 아무리 명상하고 멍 때려도 안 되고 그냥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란 걸 깨달은 게요. 진짜 그런 것 같은 걸 진짜 대학교 들어가니까 많이 괜찮고요. 사회적으로 편안하면은 나도 편안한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 편안하면 행복한 것 같아요. 인간 자체라는 게 진짜 그래요. 너무 머리인 것도 또 사회적으로 편안하다고 생각하면은 그냥 나로 있어도 된다고 생각하면은 좀 머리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진짜요. 진짜 진짜. 그냥 사회적으로 내가 허용된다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진다고 생각하면은 좀 내가 안심이 되면은 머리가 자동으로 사라졌어요. 그러네. 아, 원래는 우울증 고치려고 엄청 생각했던 건데 생각해보니까 그게 없었으면은 생각할 필요도 없었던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 평화로웠으면 내 능력을 키우지 막 고뇌하진 않을 것 같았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살지 막 답을 알려고 막 그렇게 우울해하면서 고생하지 않았을 것 같아서 그냥, 아니 결론은 막 머리를 고치고 막 뭐를 고치고 이런 것보다 그냥 진짜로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어떤 모습이든 그게 가장 치유가 큰 것 같아요. 방금 인간은 진짜 사회적 동물이구나를 깨달았어요. 그냥 자동으로 머리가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냥 편안하게 느끼는 거예요. 뭐가 맞고 틀리고 고민 안 해도 돼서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냥 사회적으로 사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편안하게 나를 있는 그대로, 내가 있는 그대로 사랑받고 받아들여진다고 직접 체험하면은, 그리고 유튜브 힐링이 좀 많이 됐어요. 근데 댓글에서 왜 싸우고 있지? <laughs> 방금 봤는데 레이디답지 못해요. <laughs> 그리고 웃기네. 재밌네요. 어차피 안 만날 거라서 조심 안 해도 돼요. <laughs> 저는 이준님은 조심 안 해도 되는 남자예요. 일어나서 10시까지 영상 편집 중인데 유튜브 안 해야겠다. 의미가 없다. 재미가 없어요. 제가 보는데. 저는 재미없어요. 이준님 예능 보는 게 훨씬 재밌어요. 그리고 유튜브 올려도 내가 노래 연습하는 거 그대로 화면 녹화해서 올렸더니 저작권 떠가지고 그거 삭제 부분 공개로 돼버려가지고 그거 삭제해줘야 될 것 같아서 또 삭제해야 돼서 할 일이 많고 많아지는 것 같고 음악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서야 정신을 차렸어요. 이제 좀 대학교 들어가니까 이런 짓 안 하고 좀 정신 차렸어요. 그래서 적당히 조금만 할게요. 매일매일 한 10분 정도만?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가 머리도 아플 거 아니에요. 올렸더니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것도 저작권이긴 한데 공개는 돼 있는데 또 차단이 돼가지고 안 보여서 삭제하고 다시 해야 돼요. 이거 지워야겠다. 맞죠? 삭제. 그리고 또 뭐 지울까? 이거 지워야 되나? 설마. 다른 유튜브로 지워야겠다. One look down. 제가 불러드릴게요. Open my eyes. Keep my grace for the moon on the night. 'Cause I'm just holding on for tonight. Help me I'm more than on for the life. One look down on open my eyes. 됐다. <laughs> 이렇게 완전 짧게 하면 안 되나? 이러면 되지 않을까? 됐다. 바꿔야겠다. 바꿀게요. 이렇게 바꿀래요. 진짜 내 유튜브 영상 편집하는 시간에 이주님 예능을 재탕하겠다.